코로나19 뉴노멀 특강, 몸은 멀리 마음은 가까이, 3D 모델링 1, 2, 3D로 생활소품 디자인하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동작50플러스센터 임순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스케치 메뉴에 Polyline과 Spline 메뉴를 익히고 두 번째 Construct의 Sweep, Revolve, Loft 메뉴를 이용하여 오늘 익힌 메뉴를 사용해 디자인까지 해보겠습니다. 메뉴 설명에 앞서 Profile, Solid 등 용어에 대하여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Solid는 3차원 입체 도형을 말하고 Profile은 스케치로 만든 도형으로 선으로 이어져 열린 곳이 없이 닫힌 면을 말하며 Profile은 3차원 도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3차원 solid 도형을 만들기 전 스케치를 profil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스케치 메뉴를 이용해 profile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케치 메뉴에 Polyline을 이용하여 profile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Polyline은 시작점 찾아서 클릭, 그 다음 계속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원하는 부분을 클릭으로 연결하시고 반드시 마지막 끝점은 시작점을 찾아가 클릭하여 완성합니다. 면에 음영색이 나타나야 profile로 사용하여 3차원 solid를 만들 수 있습니다. Polyline으로 스케치하다가 끝이 마지막 선이 시작점과 만나지 못했을 때는 profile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요 마지막 점을 끌어다 시작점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 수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Polyline을 이용하여 다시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연결할 때는 마지막 점을 반드시 클릭하고 다시 시작점에다가 클릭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스케치에 spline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Spline은 곡선을 이용하여 profile을 만들어 줍니다. 마찬가지로 그리드에 한번 클릭, 시작점에 클릭하여 그 다음도 클릭, 클릭으로 연결하는데 이번에는 spline이기 때문에 어떻게 곡선으로 만들어집니다. 마찬가지로 끝점은 시작점과 만나는 부분에 클릭, 음영이 나타나야 3차원 solid로 완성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polyline과 spline을 혼합하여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polyline을 이용하여 클릭, 클릭, polyline을 완성 후에 V 버튼 눌러서 완료를 시키고 다시 스케치에 spline을 클릭하여 연결하고자 하는 시작점, 점에다가 정확하게 클릭하시고 다시 클릭, 클릭, 마지막 점에 정확히 클릭하시면 V 버튼으로 완성합니다. Polyline과 spline으로 얼마든지 스케치를 하실 수 있고요. 반드시 스케치 완성은 음영이 나타나서 profile로 만들어져야 되고 이 profile은 3차원 도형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완성된 profile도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Solid를 옆으로 옮겨놓고 profile을 보시면 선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고 얼마든지 이동하여 다른 모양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곡선에다 갖다 대면 포인트를 누르면 핸들이 나와서 핸들을 갖고 여러 모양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sweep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Sweep 명령은 2차원 도형이 선을 따라 이동하면서 3차원 도형으로 만들어지는 명령입니다. 먼저 2차원 profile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서클을 이용해 2차원 도형을 하나 만들고 다시 선을 만들겠습니다. 스케치에 polyline으로 선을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2차원 profile을 90도로 세워주겠습니다. Construct의 Sweep 메뉴를 클릭합니다. 첫 번째 profile에 2차원 원형을 선택하시고 Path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에 경로가 될 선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3차원 도형이 완성이 됩니다. 화살표를 이용해 모양을 길이를 더 길게 짧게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2차원 평면 도형의 모양이 선을 따라 그대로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Revolve 명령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Revolve 메뉴는 2차원 도형을 하나의 축을 중심으로 회전시켜서 3차원을 만드는 명령입니다. 2차원 도형을 polyline으로 스케치한 후에 Construct의 Revolve를 클릭하겠습니다. 첫 번째 profile을 선택하라고 나와 있으면 2차원 도형을 클릭하시고 두 번째 axis를 클릭하고 축이 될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회전이 나타나면서 회전을 시켜보시면 이렇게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직접 360도로 찍어보겠습니다. Revolve를 이용하여 3차원 도형이 완성되었습니다.
Construct의 Sweep 메뉴는 3차원 도형을 만들고 Revolve 메뉴는 축을 기준으로 회전하여 3차원 도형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로프트 명령은 2차원 profile들을 서로 연결하여 새로운 3차원 도형을 만드는 명령입니다. 먼저 2차원 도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2차원 도형을 3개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2차원 도형을 Move Rotate를 이용하여 높이 Z축을 50으로 넣겠습니다. 두 번째 도형을 선택하여 Move Rotate를 이용해서 위쪽 방향으로 높이를 20 하고 넣겠습니다. 그럼 세 개의 도형이 높이가 각각 틀리게 있는데요. Construct의 Loft 명령을 이용해서 세 개의 도형을 연결해서 3차원 도형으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도형을 클릭, Shift 키 누르고 두 번째 도형 클릭, 세 번째 클릭, 도형을 다 선택하신 다음에 Construct의 Loft 명령을 클릭하시면 도형 3개가 새로운 3차원 도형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메뉴 중 Revolve와 Polyline을 이용하여 항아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에 Polyline을 클릭하고 만들고 싶은 모양의 항아리 모양을 그려줍니다.
스케치를 다 했으면 Construct에 Revolve를 눌러서 Profile에 스케치를 클릭해 주시고 Axis에 축을 선택해 주시면 360을 직접 찍어 주시면 항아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서리를 부드럽게 만들어줬던 거 기억나시나요? 예, 부드러운 모서리까지 만들어주면은 완성. 만들어진 항아리도 저장하겠습니다. Save에 to my computer 눌러서 바탕화면에 항아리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3D 프린터로 인쇄하기 위해서는 Export 3D STL 파일로 저장 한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 STL 파일 클릭, Fine 그대로 OK. 네, 항아리 다시 한번.
저장까지 다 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차시에서는 마지막 차시로 큐라라는 프로그램에서 STL 파일을 열기하여 큐라 설정 및 G코드로 변환시켜 3D 프린터로 인쇄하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3D 모델링 1, 2, 3D로 생활소품 디자인하기 동작 50플러스센터 임순옥 강사였습니다.